안녕하세요, 포레이커입니다. 오늘은 트레킹 십 일째 날입니다. 드디어 최종 목적지인 칸젠중가 베이스캠프로 가는 날입니다. 하지만 아침부터 스케줄이 꼬이게 되어 험난한 하루가 예상됩니다. 로낙 롯지 아침입니다. 예, 오늘 아침에 보니까 롯지의 제 룸에 방의 온도가 영하 십 도였어요. <laughs> 그러면 바깥의 온도는 한 십이 도, 십삼 도? 뭐 얼마 차이 안 나는 것 같더라고요. 롯지 안이 따뜻하지가 않았어요, 전혀. 그냥 추워가지고 계속 웅크리고 있었던 기억이 나네요. 침낭을 육백오십 그램짜리를 가져왔는데, 예, 자면서 침낭만으로 자기에는 어, 좀 추운데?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여기도 쭉 사방이 산으로 둘러싸인, 여기는 이제 특이하게 제가 어저께 단구평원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런 지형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빙하가 저렇게 흘러내려 가지고 산, 예, 이렇게 어느 정도 평원 형태를, 예전엔 여기가 다 빙하였을 것 같기도 하네요.
지금도 아유 무지하게 춥습니다. 장갑을 예, 바꿨는데도 이 장갑으로는 못 버틸 것 같아요. 로나게 롯지를 출발하겠습니다. 예, 포터하고 의사소통이 잘못돼서 어, 팡데마의 롯지에서 숙박이 안 된답니다. 이제 와서. 그래갖고 할 수 없이 두 시간 정도 늦게 출발을 하는데 아마 저녁 늦게 도착할 것 같습니다. 예, 일단 가보겠습니다. 오늘 날씨 아주 좋네요. 어, 제가 짐이 없이 간다고 하더라도 어, 왕복이 열네 시간은 될 텐데 참 걱정입니다. 어저께까지 특별하게 고소 증상은 없고요. 아침에 두통이 약간 있어서 예, 그것도 걷다 보면 해결이 되는데, 그래서 타이레놀을 하나 먹었습니다. 우측에 산이, 야, 멋있네요. 구름 흘러가는 것 타고 끝내주네요. 말로 표현 없, 없는 예, 경치를 보여줍니다.
예, 빙하를 따라 이동하고요. 예, 지계곡을 이제 오르락 내리락 할 것 같습니다. 와, 환상적이네요. 제가 칸젠중가를 예, 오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올라오면서부터는 예, 어프로치가 진짜 상당히 길어서, 그리고 쉽사리 이제 흰산 안 보여줘서 아, 실망하면 어쩌나 했는데 오늘 그 실망을 다 없애버리네요. 네, 굉장히 위험한 비탈길을 예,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그나마 조금 난 곳으로 왔습니다. 속도가 나질 않네요.
두 시간 사십 분 정도 왔고요. 사 점 칠 킬로미터 왔습니다. 한 삼 킬로미터만 더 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해발 고도가 오천이 넘었습니다. 이제 좀 평원지대로 살짝 내려서는 느낌입니다. 쭉 저 상태로 올라갈 것 같은데요. 아, 길을 쉽게 주진 않네요. 네, 계속 이 지류 계곡을 오르락내리락 오르락내리락 하고 있습니다. 오후 되면 날씨가 나빠질 게 뻔히 보이네요. <laughs> 저길 넘어가야 베이스 캠프가 보일 것 같은데요. 앞에 예, 길자국을. 네, 길을 알려주는 이 봉이 처음엔 한 이백 미터마다 하나씩 있는 줄 알았더니 뭐 그렇지도 않아요. <laughs> 어쨌든 그 가끔 저 넓은 평원에서 길 찾을 때 아주 요긴합니다. 구름이 빠르게 흘러가고 있네요.
네, 이렇게 언덕이 나타나면 오천 미터가 넘기 때문에 호흡이 안정이 안 되고 걷는 게 엄청 느려집니다. 저절로. 그래서 이렇게 언덕길에서는 진짜로 예, 다른 방해 요소 없이 아주 천천히 호흡을 유지하면서 걸어야 다음 동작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천천히 호흡을 몰아쉬고 가끔가다 날숨을 길게 내쉬는 겁니다. 호흡 조절을 안 하고 걷다 보면 예, 갑자기 두통이 올 수도 있습니다. 예, 심하면 급성 고산병도 올 수도 있고요. 무지막지한 언덕길 올라왔더니 또 내리막이고, 예, 건너편에 또 저쪽 평원길로 이어지네요. 내리막은 그래도 좀, 예, 내리막하고 평원길은 좀 걸을만 합니다. 아, 오늘 바람도 되게 심하고, 예, 굉장히 조건이, 예, 어려운 날씨입니다. 날씨도 되게 추워요. 제가 전에 마나슬루 라르키 패스 넘을 때보다 더 추운 것 같은데 오늘. 다행히 지금 제가 컨디션이 나쁘지 않아서, 예, 그럭저럭, 예, 갈만은 합니다. 아, 저 빙하. 빙하 이렇게 가까이서 막 있는 거, 예, 보는 거 오랜만이네요. 아, 이 산도 대박인데요. 산 이름을 모르겠어서. 네, 베이스 캠프를 한 일 킬로미터 남겨두고 드디어 칸젠중가가 얼굴을 보였습니다. 네, 날씨가 좀 안 좋아서 칸젠중가 정상은 잘 안 보이는데요. 그래도 예, 바로 칸젠중가가 보이네요.
구름이 굉장히 빨리 흘러가기 때문에 예, 일단 예, 칸젠중가 베이스 캠프 tea shop까지 가보겠습니다. 빙하가 이제 칸젠중가 앞으로 이제 다시 예, 올라가고 있네요. 예, 이렇게만 봐서는 이 봉우리는 정말 예, 되게 뭐랄까 예, 이 북면에서는 굉장히 어려운 것 같습니다. 감탄이 나오네요. 네, 예, 드디어 팡베마 예, 칸젠중가 북면 베이스 캠프에 도착했습니다. 저기 구름이 흘러가는 예, 저 봉우리가 칸젠중가입니다. 예, 네 시간 삼십 분 만에 왔고요. 여기가 이제 노스 베이스 캠프 같습니다. 라마제를 지내는 곳 저기 있고요. 와, 봉우리. 저 빙하를 거슬러 올라가서, 야, 저 사실은 베이스 캠프는 여기서 예, 저 빙하 뒤쪽으로 아마 조금 더 올라가서 차리게 될 거예요. 예, 그리고 여기는 이제 보급을 위한 예, 캠프가 될 거고요. 아, 저는 목적지까지 다 왔습니다. 이제 왔던 길을 <laughs> 도로 내려가는 길이 남았습니다. 네, 여기까지 오늘까지 예, 잘 왔으니까 내려가는 길도 이제 잘 내려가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티숍도 다 문 닫아서 여기서 뭐 할 게 없습니다. 간단하게 간식을 먹었으니까 이제 내려가겠습니다. 다음에 또 올 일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아, 봐서 기쁘다. 하산길인데 눈을 뜰 수 없을 정도로 예, 여기 모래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고개를 숙여가면서 진행할 정도로 예, 바람이 불고 있어요. 몸을 가눌 수가 없네요. 예, 칸젠중가 쪽을 뒤를 바라보니까 바람 이동이 엄청나게 빠르게 흘러가네요. 아, 멋집니다. 아, 하산하는 풍광도 네, 멋있습니다. 오늘 아주 긴 길을 가야 되기 때문에 예, 다치지 않도록 정신 바짝 차리고 예, 그러고 가야겠습니다. 네, 먼지바람을 일으키고 있는 이곳은 낙석이 계속 떨어져 있는데 이 자리, 제가 서 있는 자리도 언젠간 무너질 겁니다. 아마 중간에 비어 있을 거예요. 오버행이 되어 있을 겁니다.
매일매일 오후가 되면 구름이 새파랗게 달려옵니다. 그러고 나서 예, 뭐 늦은 오후가 되면 그때부터 예, 눈이 내리든 비가 내리든 우박이 내리든 그렇게 하네요. 뭐 매번 겪어서 <laughs> 네, 아까 들렸던 예, 중간 티숍입니다. 네, 여기 샤오지가 저희 올 때까지 기다려줬어요. 이 사람도 로낙에서 아침에 예, 출근하고 새벽에죠. 예, 다른 trekker들 새벽에 나올 때 같이 출근하고 문 연 다음에 trekker 이제 더 이상 없으면 로낙으로 퇴근한답니다. <laughs> 어, 바람이 진짜 어마무시하게 부네요. 예, 여기가 올라갈 때도 굉장히 위험했던 예, 미끄러지는 모래 흘러내리는 흙 언덕입니다. 예, 내려올 때도 꽤 조심해서 내려왔는데요. 돌하고 같이 지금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여기는 나중에 길이 바뀔 겁니다. 예, 저 밑에서부터 여기로 올라왔는데 아까 여길 내려가서 저쪽으로 갈 때는 여기가 이렇게 힘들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네요. 아, 오늘 산행한 데 중에선 여기가 제일 힘들었어요. <laughs> 뭐 케이비씨 갔다 오는 것 같은 거는 뭐 예, 그냥 힘들면 힘들다 그러고 갔는데 여기는 와, 예, 힘이 쭉쭉 빠지더라고요, 올라오는데. 네, 여길 지나가면 이제 크게 이제 힘든 곳은 없습니다. 예, 평원길로 쭉 가다가 예, 작게 오르락 내리락 몇 번만 하면 됩니다.
다섯 시 이십 분이고요. 예, 도착했습니다. <laughs> 아, 아홉 시간 안 걸렸고 여덟 시간 오십 분 걸렸습니다. 예, 마지막에 한 사 킬로미터는 미친 듯이 왔습니다. 예. <laughs> 네, 오늘 다시 로나게 롯지에서 하룻밤을 자고 내일 내려갈 예정입니다.